올해의 APEC 주제는 우리가 만들어가는 지속 가능한 내일, 연결, 혁신, 번영입니다. 이번 정상회의에 대한 기대 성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우리 정부는 APEC 내 협력을 복원하면서 역내 지도력을 제고해 나갈 예정입니다. APEC 지역은 역동적이며 빠르게 성장하는 지역 중에 하나임에도 불구하고 최근 들어 지정학이나 공급망 등 다양한 위기로 인해서 일정 부분 협력에 제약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 정부는 의장국으로서 역내 최대 다자 플랫폼으로서 APEC의 적실성을 강화하고 아태 국가 간의 상호 유대와 협력 의지를 복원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APEC 회원 경제체 간의 다양한 입장의 중재를 통해서 타협안을 만들고 정상 간의 의미 있는 합의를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둘째로, 이번 정상회의를 통해 우리 정부는 에이아이나 저출생 고령화 대응과 같은 미래 의제 논의를 선도해 나갈 예정입니다. 올해 APEC은 최초로 에이아이, 인구구조 변화 등 미래 도전 과제에 대한 대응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우리 정부는 회원들이 상호 간에 에이아이 인구구조 문제 대응을 위한 모범 사례를 공유하고 공동의 해법을 모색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서 APEC 회원들과 함께 미래를 기획해 나갈 것입니다. 셋째, APEC 의장국으로서 능동적 플랫폼 외교 전개를 통해서 유엔 총회 계기 본격 복원된 정상외교의 새로운 도약 발판을 마련할 것입니다. 우선 미국, 중국, 일본 등 주변 삼 국과의 정상회담을 통해 미국과는 역대 최단 기간 내에 정상 간 상호 방문을 완성하고 십일 년 만에 중국 정상의 국빈 방문으로 한중 관계를 복원하는 기반을 마련하는 한편 신임 일본 총리와의 조기 대면 교류로 긍정적인 한일 관계 흐름이 유지될 수 있는 동력을 확보할 것입니다. 그 외에도 캐나다, 싱가포르, 유에이이 등 참석하는 대부분의 파트너 국가들의 정상과의 회담을 통해서 무역 다변화 및 공급망 확대에 기여하고 방산 인프라 등 실질 협력을 강화하는 방안을 논의할 것입니다. 또한 한미, 미중, 한중 정상 간 연쇄적 정상회담을 통해서 한국의 플랫폼 역할 부각은 물론이고 역내 평화 번영 안정을 위한 공감대를 형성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질적인 경제 성과 거양입니다. APEC 정상회의 계기에 씨이오 서밋 등 다양한 경제 행사 참여를 위해서 주요 기업의 씨이오들이 경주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우리 정부는 이들을 대상으로 투자 유치 활동을 전개하고 우리 기업인들과 해외 기업인들 간의 네트워크 구축을 지원하면서 미래 산업을 창출하고 일자리 확대를 위한 노력도 전개할 예정입니다.